도면층 특성 관리자를 설정을 해보도록 할게요. 아이콘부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신 버전의 캐드는 도면층 특성, 그리고 오토캐드 클래식은 가장 왼쪽에 있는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요. 단축키는 엘에이 스페이스. 도면층 특성 관리자 창이 떴습니다. 크기가 너무 작다면 이쪽 모서리 근처에서 드래그를 하면 창의 크기를 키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켜기, 동결, 잠금 이 항목들이 보이지 않는다면 이 모서리 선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이 칸의 크기를 조금 더 키울 수가 있어요. 드래그를 해도 키울 수가 있고요. 새로운 도면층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교재 오십육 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대로 똑같이 불러오도록 할 거예요. 첫 번째 아이콘, 새 도면층을 만드는 기능입니다. 클릭, 클릭. 도면층을 삭제하는 방법은 X, 클릭, 클릭. 새로운 도면층을 만들어 볼게요. 클릭. 이름을 변경을 해보겠습니다. 일 점 윤곽선, 엔터. 그 다음에 이 플롯의 아이콘의 형태를 클릭을 해서 이렇게 프린터 모양이 잘 보이도록 변경을 할게요. 그래서 이 켜기, 동결, 잠금 이 아이콘들이 이렇게 노란색 상태로 보여지도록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내가 만들었던 이 도면층의 이름을 바꾸고 싶다면 한 번 클릭, 또 한 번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. 또는 에프 이 번을 누르게 되면 이름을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새 도면층 클릭, 이 점 외형선. 이 상태에서 쉼표를 누르게 되면 새로운 도면층이 바로 만들어지게 돼요. 나머지 여덟 개의 도면층들을 모두 생성을 해보겠습니다. 삼 점 수문선, 사 점 일반 주서, 오 점 중심선, 육 점 해치선, 칠 점 치수선, 팔 점 가상선. 그 다음에 이름을 클릭을 하게 되면 순서대로 도면층을 나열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각 도면층, 이 선 종류들의 색상을 변경을 해볼게요. 윤곽선, 색상, 클릭. 다양한 색상표가 있는데 이 위쪽에 있는 색상표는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아래쪽에 있는 색인 색상만 사용을 할 거예요. 왜냐하면 나중에 이 도면을 출력을 할 때 여기에 있는 색상들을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아래쪽에 있는 이 색상들만 사용을 할게요. 그리고 마우스 커서를 올려놓으시면 이 위쪽에 색인 색상이라고 나오죠. 그래서 이 번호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윤곽선은 하늘색 확인, 외형선 흰색 클릭, 외형선은 초록색 확인. 반복적으로 교재 보면서 색상 변경을 할게요. 숨은선 노란색, 일반 주서 노란색, 중심선 빨간색, 해치선 흰색, 치수선 빨간색, 가상선 선홍색 확인. 이번에는 선 종류를 변경을 해볼게요. 윤곽선, 외형선은 그대로 사용을 하고 숨은선은 점선이었었죠. 파선, 숨은선 클릭. 선 종류를 불러오겠습니다. 로드 클릭. 그 다음에 아래쪽에 키보드의 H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히든, 빨리 찾을 수가 있어요. 히든 확인. 그리고 히든 선택하고 확인. 그럼 히든 선으로 변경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중심선 클릭을 하고 로드. 이번에는 C, 센터. 센터 선택하고 확인. 마지막으로 가상선 클릭하고 load, P, phantom 확인. 팬텀 선택하고 확인. 그 다음 선 가중치, 선의 굵기를 의미를 합니다. 선의 굵기 변경을 할게요. 윤곽선 클릭하고 굵기는 영 점 칠 확인. 외형선 클릭하고 영 점 오. 숨은 선과 일반 주선은 영 점 삼오. 그 외에 나머지 선들은 영 점 이오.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도면층들을 선택을 하고 클릭을 해서 한꺼번에 선의 굵기를 변경을 할 수도 있습니다. 네, 그럼 도면층 특성 관리자를 통해서 도면층의 이름들, 선의 이름들, 그리고 색상, 선의 종류, 그리고 선의 굵기 모두 변경을 했습니다. 네, 그 다음 닫아보도록 할게요. 지금부터 내가 작성하는 선을 숨은 선으로 작성을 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이 위쪽에서 도면층 숨은 선 오토캐드 클래식은 여기에서 숨은 선 선택을 해주시고 직선을 그려볼게요. 네, 그럼 이런 식으로 점선이 그려지게 되죠. 그 다음 중심선 변경을 하고 L 스페이스 네, 이렇게 선을 그리게 되면 중심선이 그려지게 됩니다. 이 선을 외형선으로 바꾸고 싶다라고 한다면 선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도면층을 외형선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돼요. 선택하고 윤곽선. 네, 저는 지금 선의 굵기가 엄청 굵게 보이죠? 강의를 위해서 이제 선을 굵게 변경을 한 것 뿐입니다. 이 기능은 엘더블유 스페이스를 입력을 하고 선 가중치 표시를 체크를 하게 되면 선이 굵게 보이게 돼요. 근데 굳이 이렇게 도면 작업을 안 하셔도 됩니다. 네, 이렇게 선 굵기를 표시하지 않고 도면 작업을 진행을 하시면 돼요. 저는 이 화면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선의 굵기를 그냥 임의로 이제 굵게 보이도록 해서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